이렇게 이렇게 큰 거예요.
자, 군자란입니다. 군자란 얼마나 이렇게, 예, 군자란 꽃피면 이쁘죠.
군자란 이렇게 많이 커버렸네.
군자란 키기 쉽습니다. 근데 이게 군자란 이렇게 관리를 못하대.
이제 얘가 이제
자, 관리 못한 군자란 있죠? 지금부터 제가 장돌뱅이가 자세히 이제 저 겨울철에 추워서 집 안으로 들여놓은 거 완전 망가진 거 이제 그거 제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려니까, 자, 해찰하지 마시고, 자, 지금부터 이제 병든 군자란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큰 거예요. 군자란 이렇게 많이 커버렸네. 얘가 이제.
안녕하세요, 화초 장돌뱅이입니다. 아, 내 연구실인데 이제 봄이라 저 나무가 딸려가지고 여기 있는 것도 그냥 싹 나가버렸어. 원래 내가 이렇게 연구하고 막 키우는 나무도 있는데 어떻게 해요? 급하니까 그냥 싹 갖다가 그냥 저 공사하는 데 써버렸어요. 실내 화단도 우리가 하는 데 있고 실외 화단도 하는데 그냥 있는 거 없는 거 그냥 물건 딸릴 때는 그냥 싹 실어가 버려요. <laughs> 그래갖고 허전하죠. <laughs> 어쨌든 내가 뭐 이거 뭐 <laughs> 연구실이지만 오늘 뭘 알려드리려고 했어. 이거 봐요. 이거 봐, 이거 군자라니. 그리고 이거 자, 이거 산세베리아 이거 봐. <laughs> 요건 다음 시간이고 오늘 시간은 군자란 저렇게 망가뜨린 거 고쳐주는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자, 이렇게 군자란 이렇게 망가졌어요. 이걸 원상복귀 시켜야 할 거 아니야. 어쨌든 자, 이제 이만큼 하시죠. 자, 얘다. 자, 이만큼 와야 배우죠. 자, 이만큼 와. 아따. 자, 보니까 좀 내립시다. 자, 좀 쭉 내려와 이제. 쭉쭉쭉 좀 내려와. 네, 좀 내려오고. 어쨌든 내가 그동안 알려주면서 속 터진다, 뭐 한다. 내가 저 연세 드신 분들하고 좀 이렇게 이거 화초 잘 아신 분들은 빨리 돌려서 막 보려고 그러죠. 대충 그냥 대충만 보면 그냥 이렇게 막 헐라고 한다고. 그게 아니야. 이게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요. 알았어요? 내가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이제 제가 이렇게 빨리 돌리기로 했어. 내가 봐도 이거 아니야. 이게 그 양반들 속 터지든가 말든가 나 알았어요. 이제 그 양반들 저 다른 데서 공부하다가 안 되면 이쪽으로 와. 에? 빨리 해준 데가 갔다 오면 되지. 저쪽 학교도 있고 저쪽 학교도 저쪽 학교도. <laughs> 내가 뭔 소리야? <laughs> 알았어. 지금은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또 자꾸 빠지려고 그래. 난 이게 이걸 자꾸 조정해야 돼. 이거 땡겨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자꾸 딴 데로 빠져. <laughs> 이렇게 다시 요거.
<laughs> 지금 다시 또 머릿속에서 딴 데로 빠지려고 그래요. 아, 재밌게 웃으면서 합시다. 아, 딱 공부는 재밌게 해야지, 안 그래요? 자, 요걸 내가 전에 옛날에 이렇게 해줬는데 이렇게 망가뜨렸어. 왜 망가뜨렸는가? 이거 집집마다 많습니다, 이거. 알지? <laughs> 집집마다 이런 집들 많아요, 이거. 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지금부터 알려줄게, 이제. 좀 이제 요 밑으로 내려와야지. 자, 여가 차들이 많이 지나가요. 오늘 더워. 근데 어쨌든 추웠다 더웠다 요새 감기 조심하시죠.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드시는데 그래도 감기 걸리면 골치 아파. 그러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평상시에 진짜 운동 열심히 해가지고 잘 드시고 건강 못해요. 건강해야 꽃이지 뭐 아프면 꽃 저기 이거 귀찮아서 어떻게 관리해요? 못해. 건강해야 꽃도 이게. 그래서 꽃도 이렇게 좋아하는 분들 있죠. 그분들이 마음이 건강하지만 몸도 건강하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막 성질머리 팍팍 내고 막 제정신 아닌 사람들은 아이고 힘들어. <laughs> 힘들어. 어쨌든 또 빠져. <laughs> 요와. <laughs> 요. 자, 내려봅시다. 앉아. 자, 내려. 일단 준비 좀 하고. 자, 이만큼 와요. 자, 이만큼. 내가 안 하려고 그러잖아. 이렇게 좀 고기 좀 숙여. 이렇게 숙였대. 됐어. 됐죠? 자, 이렇게. 요거. 이거 봐. 요건 가위 하나면 끝나. 에? 요거 가위 하나면 끝난다고. 요건 내가 담배를 안 피니까 라이터가 없어. 옛날에는 그냥 어디 가서 담배 필 때는 내가 이게 라이터 한 번도 안 사는데 집에 오면 호주머니에 라이터가 이렇게 많이 있어. 왜 그랬어? 남이 여기 뭐 피고 호주머니 넣고 피고 호주머니 넣고 갖고 집에 라이터가 많았었는데 지금은 담배 안 피니까 이제 라이터도 아쉽네. 안 그래? 어쨌든 이걸로 라이터를 소독을 해요. 예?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자, 이제 이게 원인을 알아야 할까. 일단은 요게 이게 보면요, 이게 한겨울에 밖에서 잘 기르다가, 예? 한겨울에 잘 기르다가 이제 추위가 오니까 얘가 이제 동에 얼어버리잖아, 이게 추워서. 그러니까 이제 집 안으로 갖고 들어간다고. 이걸 집 안으로 갖고 들어가면 얘가 이제 안 추니까, 춥지 않으니까 좋아할 거 아니요. 그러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지가 쭉쭉 이렇게 이렇게 이게 밑에 게 이렇게 하나씩 쭉쭉 크잖아요. 요것들은 이제 실내에다가 갖고 들어가면 빛이 부족하니까 웃자란 거거든. 이게 웃자란 거거든. 웃자란 거야. 이게 어쨌든 중간중간 쭉쭉 삐져나온 거. 이게 요렇다가 이제 봄 되니까 따스니까 요거 이제 이렇게 바깥으로 이제 꽃도 안 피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바깥으로 이렇게 팍 내놔 버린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린 거야. 이렇게 이게 화상 입은 거야. 싹 타버린 거야. 이게. 응? 타버린 거예요. 이게 요걸 고쳐야 할 거 아니야. 응? 그냥 놔두면 어떠냐고? 놔둬도 얘가 결국은 어떻게 되냐면 자꾸 요 화상 입은 데서 무름병이 와가지고 결국은 밑으로 파고 들어간다고. 요런 것들은요 과감히 잘라주라고 해. 과감히. 자, 지금부터 치료합니다. 이거 나이타 있죠? 자, 이렇게 봐봐요. 잘 봐요. 중요해 수술해. 이렇게 안 이쁘게 하지 말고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잘라. 이렇게 여기서 보면 진이 나와. 이제 찐적찐적 진이 나온다고. 이렇게, 이렇게. 자, 진이 나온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직사각형. 자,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라고. 이렇게 잘라주고, 자, 이것도요. 이것도 여기서 과감히 봐. 이렇게 한쪽을 포기하세요. 한쪽을 포기하시라고. 한쪽을. 자, 요것도 이렇게 나왔잖아. 보기 싫으니까 이쪽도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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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주라고. 자, 여기다 자 모아놔야지. 이렇게 모아놔. 요것도 과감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잘 보셔. 요것도 여기서 이쁘게. 자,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해보면요. 여기 보면 여기 지금 저 새순이 올라오고 있다고. 이제 봐봐. 여기 딱 보면요. 여기 새순이 올라오고 있어. 앞으로는 이제 얘가 올라오고 얘는 결국은 가지 잘라갖고 도태시켜야 한다고. 자, 여기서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요거 한쪽을 다 버려. 이렇게. 자, 요것도. 자, 이렇게. 봤죠? 이렇게 너무 긴 거, 삐죽 나온 것도 자, 이렇게. 이렇게. 잘 보셔. 이렇게. 이렇게 누렇다기 해서 다시 저 점록색으로 이렇게 절대 돌아가진 않아요. 화상 입은 것들은 절대 안 돌아갑니다. 이렇게 꺾인 것도 잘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예? 이렇게. 요건 제일 끝에 끈 어떻게 하냐 알려줬죠. 앞으로 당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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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요걸 없애줘야, 이렇게 자르면 여기서 지금 진이 나옵니다. 진이 이렇게. 여기, 여기 봐. 여기서 이제 여기 봐봐. 수액이 나온다고. 수액이 떼떠버려. <laughs> 예? 이렇게 요거 잡아서 당겨요. 예. 이렇게 하면은 여 가운데 새순 있죠. 얘가 숨어 있다가 얘가 양분을 이 화초는요, 이렇게 놔두면요, 이걸 어떻게든지 복구시키려고 에너지를 여기다 다 쏟아요. 이걸 포기해버려야 얘가 올라온다고. 예? 여기 가운데 게 올라온다고 하고, 여기서 이제 한 겹, 두 겹, 세 겹 올라온다고. 세 겹. 봐요. 봐요. 전에, 자, 요게 전에 내가 저 작은 화분에 군자란 얼마든 요 화병 쬐까는 거 있죠. 이거 동양랑 심는데다가 요거 심은 거 아니에요. 요게 정상이야. 봐보세요. 요 끝에가 이제 하나 있는데 지금 놔둔 거 내가 바빠서 있어. 자, 한 겹, 두 겹, 세 겹, 네 겹, 다섯 겹, 여섯 겹, 이제 봐, 일곱 겹, 이제 여덟 겹 되는 거야. 여덟 겹. 예, 요렇게 한 겹, 두 겹, 세 겹, 네 겹, 다섯 겹 이상 돼야 꽃대가 나온다고요. 꽃대가. 자, 또 봐. 자, 이게 보세요. 요건 햇빛이 부족해서 뽑아줄게. 과감 뽑아줄게. 자, 이렇게. 자, 보세요. 이게 봐요. 이게 똑같은 거라도 얘하고 똑같은 거라도, 자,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이게 뿌리는 나오는데 보세요. 이렇게. 자, 뽑아. 자, 아무거나. 자, 한 겹, 두 겹, 세 겹, 양쪽으로 두 겹, 이렇게 요렇게 위로만 웃자란 것들은요, 꽃 절대 안 나옵니다. 안 나와 이거. 자꾸 이 요리 얘네들이 에너지를 다 쏟아버려. 여기다가 자꾸 요 가운데 있는 요 새순이 자꾸 치고 올라와야 하거든. 새순이 나오게 하려면 요 에너지를 요리 쏟게 해줘야 한다고. 그 방법을 이제 알려준다고 이제 슬슬. 자, 이렇게. 자. 요게 간단하면서도 어려워. 자, 요거 봐봐, 이거. 요거. 이렇게. 꽃대 나와서 지금 이거 보세요. 집집마다 이제 이거 꽃대가 나와서 꽃 들고 씨가 맺히잖아요. 벌이 수정이 안 한 것들은요, 요렇게 씨가 절대 야물질 않아요. 꽃 폈을 때 밖에 있어 가지고 벌들이 수정해 준 꽃들은 이게 야물어 가지고 요만씩 씨가 생긴다고. 씨가 이게 굉장히 크다고. 요렇게 색깔이 저 주황색이 띄면요, 요건 끝났다는 거예요. 요건 계란같이 무정란이에요. 무정란. 이게 수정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아무리 해도, 그러니까 요런 것은 봐보세요. 요거 이거 빨리 집에 혹시 꽃피고 실내에서 꽃핀 것들은 요것을 빨리 여기서 있죠, 닿는데 여기서 이렇게 봐세요. 이렇게 잘라주라고.
잘라줘야 다음에 또 꽃 필라고 얘네들 준비한다고. 전에 내가 군자란 저 장돌뱅이 들어가 보셔. 자세히 알려줬잖아. 야, 요거는 다시 키우려면 요거 이제 다시 요거 끝에 있죠. 이거 노랗게 된 거. 요거 이제 도태 앞으로 당겨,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당겨. 쏙 빠져나오니까, 예? 이렇게 도태시켜. 요건 요대로 이제 길르시면 돼. 이제 요건 뭐야? 일단 요리 나오고, 나오고. 자, 요는 자, 얘가 자꾸 넘어지다. <laughs> 이렇게 자, 안 넘어지게 해놓고. 자, 아, 이놈 여기다 올려놔. 자, 딱 보시라고. 자, 자, 봤죠? 이제 요거 이제 요거 보면 이렇게 수액이 나와. 수액 보여? 봐봐. 수액이 이렇게 잔뜩 나와. 요걸 나오면 여기에서 부르면 여가 붙으면요 굉장히 지저분해. 요걸 자꾸 닦아줘요. 닦아줘. 저 물티슈 물티슈로 닦아주라고. 요거만 여기 오염되니까 여기는 건들지 마. 요거는 햇빛에다가 이걸 놓으면은 여기 소독 이게 살균 저 살충제 이게 안 쳐도 돼요. 여기에 상처 나면서 약간 노래지니까 그건 신경 쓰지 마. 요걸 잘라줬기 때문에 요 가운데서 나온다고. 요 가운데서 요 가운데서 새순이 얘가 이제 에너지를 여기다 쏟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서 새끼를 친다고. 이제 얘가 이제 이쪽에다가 이렇게 힘들게 해버리잖아요. 그럼 얘가 꽃도 없잖아요. 지금 꽃 필 시즌 아니잖아. 좀 늦게 피는 집은 지금 피고 오는데 얘는 지금 꽃대가 올해는 틀렸어. 왜 그냐? 어차피 내년에 봐야 돼. 내년 봐야 된다고. 근데 이것도 꽃 1년에 두 번 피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그건 나중에. 일단 여기서 새순이 나온다고. 이제 여기서 이제 새끼 친다고 해서 여기서 하나가 삐삐 나와. 이렇게 이게 이제 힘들게 이게 얘를 딱 제거해주면 번식력이 이제 뿌리로 가. 뿌리에서 이제 얘가 이제 내가 전문 언어 안 쓰려고 하니까 그지. 이제 어쨌든 여기서 이제 저 새순이 나온다고. 이제 하나, 둘, 세 개, 네 개 나온다고. 그럼 그렇게 수분이 켜. 요거 놔두면 요 새순이 이제 이게 나온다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잘라놨으면 얘들이 이제 한참 먹여야 할 거 아니요. 그러면 요거를 봐봐요. 이렇게 요 가위를 요거 지금 쑥 뽑아서 분갈이하면요, 얘 2년 동안 꽃 안 피워. 알았죠? 그러니까 잘 알으시다고. 꽃 안 핀다고. 그건 나중에 또 다음 시간 알려주려니까 기니까 이렇게 요걸 가위를 이렇게 가운데 파, 예? 예, 가위를 흙을 모아 이렇게 흙을 모아 이렇게 봐. 흙을 모으라고요. 흙을 모아 이렇게. 자, 흙을 모아 이렇게. 자, 흙을 모아 이렇게. 자, 흙을 모아 이렇게. 가운데를 흙을 이렇게 모으라고. 예? 흙을 이렇게 가운데를 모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모아서 영양제 이거 코팅을 이렇게 저 유기농 그 유기질 비료가 있고 이렇게 이제 무기질 비료, 화학 비료가 있단 말이요. 요거 요렇게 아플 때는 요건 저 마트 저 다신네 집 가갖고 이수한테 사온 거. 이게 이제 저 유기질 비료. 이게 냄새 맡으면은 약간 그 뭐야 구수한 이게 나면서도 막 이게 여기다가 저 식물성 동물성 해갖고 농축시켜서 만든 거 이걸, 예? 요걸 먼저 봐봐. 이렇게 이렇게 많이 주지 마시고 너무 너무 과다하면 안 돼. 왜 그러냐면 얘가 필요한 게 봐보세요. 이파리하고 줄기는 뭐가 필요해요? 이렇게 질소가 얘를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고 요 색깔을 점록색 있죠, 진하게 만든다고. 이걸 이제 갖고 이 양분을 냈다가, 예? 질소. 그리고 인산은 요 꽃줄기하고 요 열매, 꽃하고 열매에다가 영향을 준다고. 근데 인산은 이제 지금 필요가 없잖아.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칼슘 또 있어. 이렇게 나오잖아, 이렇게. 예? 이렇게 칼슘 필요하잖아요. 칼슘이 저 칼륨, 칼슘이 아니라 칼륨, 칼륨. 내가 자꾸 헷갈려. 가리, 칼륨, 칼륨. 근데 이렇게 하니까 헷갈리죠. 그러니까 봐봐요. 여기에는 영양제가 조금씩 0.7, 0.7, 뭐 H, P, 이런 거 다 섞였는데 그런 거 알 필요 없이 일반인은 연대생도 많은데 요게 종합 영양제인데 요게 좀 이게 칼륨 부족해 얘가. 예? 얘가 뿌리부터 튼튼하게 하니까 요거 유기질 비료를 먼저 칼륨은요, 요 뿌리가 튼튼해야 요거 있죠. 요것이 위로 얘가 가면서 여기 뿌리에서 이제 얘가 치면서 하늘로 얘가 밑으로 내려가면 뿌리고 얘가 위로 올라오면은 여기서 싹이 나오는 거예요. 알았죠? 얘가 밑으로 내려가면은 밑으로 파고 들어가면은 이게 뿌리가 되는 거고, 얘가 위로 뻗어갖고 햇빛을 보게 되면 햇빛을 보려고 하면 여기서 싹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뿌리 자체에서. 알았죠? 알았시오? 몰랐시오? 이제 이렇게 이제 요건 이제 칼륨이나 가리 이런 걸 저 유기질로 보충을 하라고. 왜 그러냐면 저 화학 비료는 빨리 효과는 있지만 나중에 얘네들이 야물질 못해. 키만 니따 커. 빨리 큰다고. 빨리 큰 뭐예요? 실속이 없는 거. 안 그래요? 야무지하거든. 이게 이렇게 요게 화학 비료를 킨 거라 이렇게 가늘고 길기만 해 이게. 예? 그러니까 유기질하고 화학 비료 섞으라고. 자, 여기다가 이렇게 뺑뺑 돌아 이렇게 가위로. 예, 봤어? 이렇게 잘 봐 이렇게 하고 이걸 얘는 이렇게 바깥에 놔두면은 얘가 녹으면서 그 미생물인데 그걸 갖다가 저 곰팡이라고 오해하니까 이거 덮어 이렇게 덮어줘, 이렇게 덮어줘. 예? 덮어주고 화학비료 있잖아요. 화학비료 이거 코팅 아마 이거 꽃가게나 이런 데 가면은 이게 많아. 그냥 노란 거, 노란 코팅 영양 종합 영양제 요걸 이렇게 봐봐. 이렇게 요 정도 화분이면 한 20알에서 30알 많이 뿌리지 마시오. 이렇게 살살 뿌려놔. 이렇게 갖다 놓고 밝은 요거 지금 힘들잖아요. 밝은 그 차광 있죠. 유리창 옆에나 밝은 데다가. 그래야지 너무 약한 데 놓으면 또 그늘따 놓으면 요게 웃자라고 얘네들이 물러버린다고. 예? 그러니까 무름병 온다고. 그러니까 밝은 데, 건조하고 밝은 데다가 살짝 나와. 우선 한 그래도 이게 너무 습기가 많고 수분이 많으면 요 상처난 데서 세균들이 번식해갖고 무름병 온다고. 그러니까 약간 그런 데다가 한 요거 아물 때까지는 걷다 놓으시라고. 그래야 돼. 예? 알았죠? 이렇게 해서 치료하고 이렇게 해갖고 봐봐. 이제 나중에 몰골이 좀 안 이뻐지냐? 그래도 요 새순 나오고 뿌리가 내려가면요 새끼가 친다고. 그러면서 얘가 또 새순 나오면 쳐. 그럼 갖고 자꾸 나오잖아요. 상처난 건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놔두고 여기서 자꾸 이제 얘가 새순 올라오고 올라오고 올라오면 이제 나중에 하나씩 잡고 이걸 내가 뭐라 했어요? 이게 자꾸 하나씩 도태시키라고. 여기서 만약에 이게 순이 나오면 올라와서 두 장이 올라온다고. 예? 두 장이 올라와서 여기 이만큼 비치면 요 양쪽에 있는 걸 앞으로 잡아당겨 갖고 앞으로 뭐라 했어요? 자르지 말고 이렇게 앞으로 잡아당기, 다시 한번 알려줄게. 이렇게 앞으로 잡아당기면 이게 딱 잡아당기면 싹 이게 벗겨져. 이렇게 앞으로 잡아당기라고. 그러면 얘가 여기서 비치면 그래야 또 얘가 쭉 올라오다가 거기에서 커지죠. 그럼 또 위에서 또 가운데서 요 가운데서 또 두 장이 또 올라와. 이런 식으로 착착착 올라오고 두 장 올라와서 이게 딱 여기 다 비치고 커지려면 이거 두 개를 도태시키고 도태하고 나중에 깨끗하게 만들면 돼. 알았죠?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어? 알았죠? 이제 이렇게 키우면 돼. 이렇게. 자, 됐어. 자, 땡. 오늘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잘 해봐요. 이렇게 가감해야 돼. 그리고 요거 지금 묻은 거 있죠? 이거 갖다 내가 갖다 잘 봐요. 꿀팁이요. 이걸 꼭 알려줘야겠어. 여기 물을 요게 지금 대략 이 분무기가 500, 이게 500ml짜리 아니 500ml, 500ml, 500리터야? 500ml 아니 이게 제일 작은 거, 예? 요만한 거. 여기다가 물을 지금 담았어요. 봐봐요. 물, 이게 수돗물 담아왔어요. 여기다가 이제 너무 이만큼. 낙스 세균 번식 못하게 봐봐. 낙스를 뚜껑에다 봐봐. 잘 봐요. 내가 여기다 쓰던 거를 막 여기 내가 이걸 여기다 잘 쓰거든요. 봐봐요. 다 여기다가 잘 봐요. 많이 오면 안 돼. 아이, 야, 좀 더. 여기서 봐봐요. 반컵. 이게 낙스 뚜껑 이만한 거 있잖아요. 그거 여기다 반컵 좀 안 돼. 이게 반컵. 예? 반컵. 내 봐. 이거 봐봐. 반돼. 많이 하지 마요. 절대. 여기 반만. 예. 여기다 반만 여기다 이렇게. 예. 반 이상 넘어가면 절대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갖고 봐봐요. 예? 자, 이렇게 갖고 봐봐요. 이렇게 상처 있는 데다가 봐봐요. 상처 입은 데다가 살짝 뿌릴게요. 살짝 뿌려, 살짝 이게 흔들어 가지고, 예? 살짝 그리고 다 해봐. 요거 내가 지금 물티슈 갑자기 농장이라 물티슈가 없어. 그래갖고 이걸로 여기 저 여기 저 요거 나왔죠. 이렇게 봐. 요거 닦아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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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닦아내, 싹 닦아내고. 이렇게. 여기 보면 수액이 나온다고. 이게 소나무 따이자면 지 상처를 지가 이제 세균으로 보호하려고 여기서 이제 이게 나온다고 얘네들이. 예. 이게 나온다. 수액이 나온다. 봐봐 이렇게 다 나온다. 여기 보면 이렇게 보면 만지면 이렇게 만지면 약간 약간 찐적거려. 이게 딱 닦아줘 이렇게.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예. 여기다 살짝 뿌려. 이걸 이렇게 해줘야 돼. 갖고 그래야 무름병이 안 와. 예? 무름병이 안 온다고 이렇게. 여기서 한 장부터 싹 닦아줘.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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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딱 닦아. 점액이 이렇게 나중에 보면요, 얘네들 좋은 이렇게 자 안까지 싹 닦아줘야 돼. 여기 이거 많이 뿌리지 말고 살짝만 싹 닦아줘야 돼. 점액 흐른 데 있어요. 여기 보면 이게 지금 안 보여서 그렇지만요, 여기 자른 데서 점액, 여기 수액이 자꾸 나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여기 한 5분이나 10분 지나면 안 나와. 이제 딱 머물러 버리. 사람이 이 피가 딱 멈추듯이 상처에 딱 멈춘다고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깨끗이 해갖고, 그리고 꿀팁 있어요. 요걸로 어쨌든 요걸로 요게 그래도 살균제는 최고 아니야. 그래도 많이 많다면 이게 독이 아니요. 참 낙서가 좋은 거 이게. 왜 그러냐면 많이 타면 독인데 조금만 타면 이 세균 소독한 데는 최고. 이렇게 화분을 이렇게 한 번씩 소독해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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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주변 해주면 곰팡이병이나 요런 곰팡이병이나 저 무름병이 잘 안 와요. 무름병 거의 다 보면 저 물 너무 많이 주고 습기 많은 데가 나온다죠. 그러니까 습기 많은 데 놓지 마시고, 예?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아픈 거. 물은 집집마다 다 틀리잖아요. 물은 이렇게 집집마다 틀리니까 우리 집이 굉장히 막 건조하고 물이 조금만 물 주면 금방 말라버리면요. 요 겉흙 있죠. 이 겉흙 딱 박고 이렇게 박았고 겉흙이 마르면 그때 주면 돼. 물은 뭐 답이 없어요. 이렇게 하고 물 이렇게 해놓고 지금 당장 물 주냐? 그건 당연히 줘야죠. 이렇게 하고 어두운 데 갖다 놓으시면 안 돼요. 밝은 그늘. 그리고 만약에 너무 우리 집은 반그늘 덥다 그러면 햇빛이 났지 그늘은 안 돼요. 예? 절대 그늘 되면 안 돼요. 이제 요거 이제 가요. 이제 이렇게 하고, 자, 아까 산세베리아 보였잖아요. 산세베리아 몰골이 아니요. 이제 요건 치료 끝났어요. 이렇게 하고 잘 키워. 이제 그러면 나와. 이제 하고 얘가 잘 키우면 얘 어디 갔어? 이봐. 이렇게. 예, 봐, 색깔을 봐봐, 봐. 자, 색깔을 비교해봐. 어? 예. 얘는 이제 저 양분이 내가 이렇게 지금 똑같이 줬어. 지금 얘가 아까 내 이렇게 저 밑에 하고 질소, 칼륨, 저 칼륨, 저 이게 질소하고 이제 끝에 뿌리는 칼륨, 이거는 질소를 준 거고, 꽃 필 때 그때 이제 꽃대 나올 때는 인산을 확 하는 건데, 일단 요것만 알아. 또 알려줄게. 이제 어떻게 다 알려줘. 이제 바쁘신 분들은 얼른 가. 예? 얼른 가. 이렇게 알려줬으니까. 그리고 내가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도 그 나이는 쬐까 먹었어. 내가 이거 헌지가 40년 넘었어요. 우리의 큰애가 지금 걔가 40년 넘은 애 있어. <laughs> 알았어? 이게 내가 잘 아니까 알려주는 거지. 나도 이런 거 농장도 해본 사람이 이렇게 조그만하게 길러서 내다 팔기도 하고 그랬어. 잠깐 옛날에 IMF 때 힘들 때 막 노점도 해봤어. 내가 다 내다 팔았어요. 그냥 어떻게 재고 감당 못 해갖고 판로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얼마나 잘 익었어. 내가 분갈이를 얼마나 많이 해봤겠어요, 그동안에. 이게 믿고 한번 해보셔. 이? 자, 이렇게 갈라니까 이렇게 막 그대로 놔두면 그냥 완전히 망가져 버리니까 이렇게 해서 새 생명을 살리라고 얼른 옆에 사람 알려주고, 저 장돌뱅이가 얼렁뚱 알려준다고 그냥 구독하라 그래요. 딸랑딸랑 하래요. 가요. 이? <laughs>